이 영상이 언제 영상이냐면,
그것이
네, 안녕하세요. 블루넌입니다. 네, 조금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의 거짓 방송, 음해 방송을 제가 봤습니다. 자, 그 방송 보기 이전에, 자, 지지자분들께서 자, 그것이 알고 싶다에 관련해서 이제 방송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라는 질문들이 있으셨어요. 자, 김김님입니다. 오늘 그것이 알고 싶다 나오시네요. 눈물 표시. 제가 그래서 뭐라고 했냐? 제대로 홍보해 주겠네요. 보나마나 또 할머니, 할아버지 몇몇 인터뷰하고 그게 다인 마냥 하겠죠? 일단은 엄청난 홍보 효과가 됐습니다. 자, 블루넌이 허경영을 처음 알게 됐던 게 그것이 알고 싶답니다. 제 블루넌 영상, 허경영 관련 영상을 보시게 되면 그 모든 의혹들이 다 해소될 것 같더라고요. 대선 후보잖아요, 지금. 이제 대선이 백 일도 안 남았는데 대선 후보 불렀으면 그 사람의 정책에 대한 방송은 왜 안 해줍니까? 그죠? 허경영이 만들었던 이 삼성 정책, 국회의원 백 명으로 축소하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한다. 그죠? 그리고 본인은 국-, 대통령 급여도 안 받는다. 왜 이런 얘기는 방송에서 안 해주냐고요. 그리고 모든 후보들이 허경영의 허황되다라고 했던 공약들을 지금 다 따라하고 있다라는 거, 왜 이런 건 얘기를 안 해주죠? 허경영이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보가, 보좌관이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서울대 수석 졸업자, 박정희 대통령 비서관, 허경영 천재 인증하고 그 말이 모두 사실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이 버젓이 있는데 왜 이런 거는 얘기를 안 해주죠? 허경영 지지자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블루넌처럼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있고요. 의료인연합회 이백이십 명, 여기 병원 원장 선생님들, 뭐 대학 교수님들 중간에 막 껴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왜 이런 분들한테는 인터뷰 안 하고 왜 자꾸 시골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찾아가서 인터뷰합니까? 잘못됐죠? 의도가 다분히 보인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의사들부터 물어봐야 돼요. 맞아, 맞아요. 한심한 그 말하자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가서 얼굴 가려놓고 그 사람들의 데려난 액션 무슨 연출자인지 엑스트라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에? 시나리오대로 읽는 건지. 그렇게 익명을 가지고 후보를 비난해요?
어, 있을 수 없는 거짓말인데다가 있을 수 없는 보도를 한 거야. 아, 내가 그들이 후회할 때가 곧 돌아옵니다.
아, 그것이 알고 싶다의 의도가
내가 하늘에서 와 있는 누구라는 걸 제발 좀 눈치채길 바래요. 내 방금 대천사 주는 거 봤죠? 대천사 가지고 있는 돈 계산하면 지구 열 개를 가져도 모자라요. 어마어마한 허경영을 여기 앉아서 트럼프를 없애버릴 수도 있고, 여기 앉아서 러시아 대통령을 쓰러뜨리기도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아니에요? 수백만 명이 쳐들어와도 눈만 깜빡해버리면 전부 다 힘이 다 빠져버리고 방아쇠도 못 당기는, 그렇게 사람을 바꿔버린다 영적으로. 그런 사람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가족을 키우고 세상을 살아갈 자들이 이름을 내놓고 허경영을 모욕합니까? 허경영이가 마음을 잘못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멀쩡한 사람을 그렇게 덮어씌워서 거짓말을 합니까? 저를 노하게 하는 것은 어떤 변화가 온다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내가 트럼프를 떨어뜨리게 할 수도 있고 트럼프에게 어떤 능력을 행사할 수 있나 없나? 내가 여기 앉아서 저 달을 변화시킬 수 있나 없나? 아니 그런 사람이 누군지는 눈치채야지. 내 팔다리에 있는 꼭 점을 봐야 되겠어요? 내가 누군지 알면 대한민국의 이 종교 믿는 사람, 전 세계 종교 믿는 사람들이 전부 포복 고개를 못 들어요. 내가 누군지 알면.
보입니다. 의도가. 청소년 지지자들도 만나보고, 자, 그리고 저렇게 전문직에 있는 지지자분들도 만나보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도 만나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무조건 노인들만 찾아가서 모자이크 처리하고, 예? 그리고 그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사람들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고용한 연기자들인지 아닌지 시청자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
허경영이 부시 대통령 초청에 가지 않았다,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라고 했는데 이거 허위 사실 아닌 거 허경영
자, 이 사진 올려봐.
죽이기
응. 어.
검찰의 조작 수사 실제 드러나, 이게 뉴스
아, 그거 틀어, 그거.
다 나왔어요, 여러분들.
아니,
그리고 실제로
자, 여기에서 보면 허경영 맞죠? 네. 이 사람이 누구요? 청와대 경제수석이야.
이분이 송길성 전 전경련 에스케이 회장인데 전경련 회장 자격으로 왔어. 부시 파티에. 그러면 이게 부시 파티에 옷을 같이 입었어, 안 입었어요? 그럼 같이 이렇게 서 있죠. 여기 부시야. 그러면은 여기에 우리가 이 파티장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셋이 서 있죠. 이 미공화당 의장이야. 송길성이야. 허경영이야. 미공화당 의장, 부시와 공동의장입니다. 그 사람의 부인이야. 여기 내 서 있어, 안 서 있어? 이게 워싱턴 어? 유니언 스테이션 파티장이야. 이, 그 파티장 안에서 보면 천장이 한 오 층이 보여요. 무슨 오페라 극장처럼 쭉. 이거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어, 이거 안에 맞아요. 이게 유니언 스테이션이야. 근데 내가 이거를 또 증언해 준 사람이 누구요? 백성학 영안모자 회장, 경인방송 의장이야. 아, 그럼 그 사람이 이 방송에 진술한 거야. 여봐, 내려봐.
부시 대통령,
아, 저, 아, 나, 앞에, 앞에 쪽으로. 그건 되지. 어.
아, 이게 뉴스 다 나왔어.
아까, 아까, 아까 여기 제목 나온 거. 제목, 더. 아니. 이거, 이거 제목. 블루런이 한 거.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고용한 연기자들인지 아닌지 시청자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허경영이 부시 대통령 초청에 가지 않았다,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라고 했는데 이거 허위
그건 이상하다. 처음에 나왔는데. 어, 근데 허경영 중에 검찰 조작 수사 실체 드러나. 언론 보도에 나온 거야. 어, 그 제목 보자는 거예요. 허경영 죽여라. 조직 조작 수사 실체 드러나. 맞아, 맞아요. 아니, 그냥 완전히 그냥 나를 조작해가지고 집어넣는 거야. 음.
사실 아닌 거 허경영 죽이기 검찰의 조작 수사 실제 드러나, 이거 뉴스 다 나왔어요, 여러분들.
음.
그리고 실제로 부시 대통령, 그죠? 만나고 왔던 그 사진들 다 있는데 이런 사진들은 방송에서 보내주지 않아요.
안 내보내, 안 내보내, 절대 안 내보내.
합성된 사진만 방송에서 보여줍니다. 합성된 사진만.
그거는 저 방송에서, 방송국에서 내보내려고 허경영하고 이리 왔다. 이렇게 내보낸 사진. 뭐, 그런 사진 있잖아. 방송에 뭐 허경영과 부시 뭐 이런 식으로.
내용 보시면 이렇게 많습니다. 티비조선 허경영 죽이기 도리 무엇이 그리도 두려운가, 그죠? 뭔가 두려운 게 있어.
티비조선이 그렇게 보도했어.
이 썩은 언론들과 썩은 기득권층들이 정신교육대 가려고 하니까 이제 무섭겠지. 자, 기득권들의 허경영 죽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는 사람들은 이거 다 알아요.
알고 있어요.
허경영 박근혜 결혼설 취재기자 단독 인터뷰. 허경영 죽이기 위한 조작 수사였다.
K 기자는 공군경찰서 모 형사 나에게 허 총재는 구속될 사람이고 정치 인생 끝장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법정에서 양형을 적게 받으려면 허 총재가 신문 제작에 직접 개입한 것으로 진술해야 한다고 강요했었다. 이런 얘기는 사
저거를 맨날 며칠을 저 기자한테 옛날에 내 잡아놓을 때 저 기자한테 계속 경찰에서 잠을 안 자면서 허경영이가 시켰다고 좀 해달라. <laughs> 이래가 저 사람이 사인을 했어. 그래 내가, 내가 구속돼서 말하자면 신문 기사를 내가 쓰라고 했대. 내가 무슨 박근혜하고 결혼한다고 쓰라고 그랬대. 아닌 걸 아니라고 해도 그냥 밤새도록 네가 이걸 해야 나간다는 거야. 그래 허위자백을 해준 거야. 어, 그래 놓고 내하고 박근혜하고 뭐 결혼한다고 조작설 했다고 이렇게 말을 하니 이 기가 막혀 안 막혀요. 음, 신문기사 자기가 알아서 썼는데 허경영이가 쓰라고 해서 썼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허경, 박근혜 결혼한다고 주장했다는 거예요. 음, 그 덮어썼죠? 어, 그래가 내 들어갔는데 그것이 상습적으로 계속 집어넣으면 될까? 국민들이 이제 가만 안 있어요. 그만한 조직이 만들어져 있다 이 말이에요. 어, 믿지도 않아요. 아니 그때 이게 K 기자는 모 경찰서 형사는 뭐 이보세요. 아주 뭐 그냥 어? 이거예요. 그는 경찰에서 최초 진술을 할 때 공범으로 지목된 김모 씨가 신문 제작과 관련 허 씨는 모르는 일이며 허 씨를 좋아했기 때문에 신문을 제작한 것이고 또 결혼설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언론에서 다뤄 사실인 줄 알았다고 진술했으나, 맞죠? 이 사람들이 박근혜 결혼설을 왜 신문에 때렸냐면 내가 해서 때렸다고 이렇게 몰아간 거야. 근데 이 사람 뭐라 해요? 그는 경찰에서 최초 진술을 할 때 공범으로 지목된 김모 씨가 신문 제작과 관련 허 씨는 모르는 일이며, 그렇죠? 허 씨를 좋아했기 때문에 신문을 제작한 것이고 또 결혼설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언론에서 다뤄 사실인 줄 알았다고 진술했으나 조사관이 영장을 발부하겠다고 협박해 진술을 번복한 것이라고 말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허경영이는 그런 말 한 사실이 없는데 기자들이 자꾸 그런 보도가 나오니까 자기도 이걸 썼다. 그런 소리가 들리니까 어, 그래가 썼, 썼는데 마치 허경영이가 쓰라고 해서 썼다. 이렇게 진술을 하래서 할 수 없이 안 보내줘가지고 며칠 계속 그걸 반복하더래. 그래서 할 수 없이 해주고 빠져나왔다. 이 소리야. 양심선언을 한 거예요. 이게 언론사에서 나온 기사야 이게. 이해가죠? 내가 왜 감옥 갔는지 알겠죠? 한 사람의 기자가 어떤 말을 했죠? 번복했죠? 그게 여기 나와요. 이 부르는 이 다 알고 있네. 전부 다 알고 있어요. 음. 내가 어디 뭐 어,
사실은 보도 안 하고 예전에 의혹을 품었던 거에 해명이 이미 끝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진실을 알려주려고 하지 않는다. 그것이 알고 싶다는. 그리고 허경영이 직업이 정치인이고 가수고 뭐였다고 하는데 제가 그때 이것도 올려놨죠. 억울하게 옥살이 하고 나서 기부도 하고 그 다음에 가수를 할 때 학생들을 찾아다녔죠. 그리고 그 콜미란 노래를 불러주고 같이 환호하고 열광하면서 어떤 대화를 했냐. 그
초청자님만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무대 앞까지 와셔서 이렇게 지금 핸드폰까지 들고 이렇게 엄청난 인기가 있으신데 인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에, 어, 우리는 좀 더 마음을 크게 먹고 대한민국을 내가 에, 콜미를 만들 때 여러분 내가 어디 있는지 알죠?
발표 이제
여러분들은 절망하면 안 됩니다. 나는 대통령 나와서 인기는 인터넷에서 일 위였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한쪽으로 사라졌죠?
노래 좀 틀어봐 이거.
그 사라져가지고 뭐였죠? 콜미 만들었죠? 그러면 나는 나올 날만 기다리고 있었죠? 절대로 여러분은 절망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어떠한 환경에서도 허경영은 죽지 않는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누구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알겠죠? 어머니 아버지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허경영보다 더 열악한 환경은 없어요. 그렇죠? 대통령 후보가 갑자기 깜깜한 데로 갔죠? 그것에서 나는 슬픈 음악을 만들었습니까? 즐거운 음악을 만들었습니까? 즐거운 희망의 음악을 만들어서 오히려 나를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학생들과 국민을 위로하려고 했죠? 그렇습니다. 개인의 실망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우리는 남을 위해서 살아야지 내 개인이 슬프다, 내가 너무 비참하다 이런 생각 버리세요. 우리는 이제 국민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콜미를 만들었죠? 저 말도 내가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첫 번째 한 말이에요.
네.
저 말을 애들한테 할 때 내가 억울하게 옥살이 한 거 맞죠? 일 년 반 동안. 그래가 나와가지고 감옥에서 만든 노래를 부산 전국의 그 전날이 대전에 무슨 대학에서 공연하고 부산에 도착하니까 밤 아홉 시야.
밤 아홉 시에 열 시까지 저 공연을 하는데 몇만 명이 모여서 운동장에. 그래서 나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지 부산에서 내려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아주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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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대구, 대전 무슨 대학에서 끝나고 가는데 늦어가지고 난리가 아니야 그냥. 그래 갔더니 밤 아홉 시인데도 새카맣게 앉아있어 그냥 그 깜깜한데. 어, 그러니까 부산 시민들도 많이 들어와 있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공연하는 거야. 뭐 노래 부르는 건 내 혼자지. 어, 그 대신에 이제 그 중간에 코러스 하는 사람, 코러스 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어. 그 둘이서 부르러 갔는데 그 내가 이제 은하철도 구구구 뭐 노래 한 여러 개 불러야 되잖아. 어, 그래 그걸 부르는데 저 애들이 얼마나 환영을 해주는지, 어? 허경영 감옥에 간 거 억울하다 그러고 막, 막 난리가 났었어. 그러죠? 그러니까 내 인기가 그냥 전국을 내가 저때 감옥에 나와가지고 노원역에 갔을 때 안철수, 이준석이가 유세하고 있는데 한 오천 명 모인 애들이 내 밥 먹으러 왔다는데 유세장이 문 닫았어. 본인이 이야기하잖아. 다 허경영한테 몰려와가지고 내 그날 밤 열두 시까지 사진 찍고 열두 시 반까지 저녁 굶고 일곱 시부터 식당 앞에서 붙들려가지고 언제 그런 애들이 왔는지 한 오천 명이 집합해. 그런데 안철수, 이준석은 유세하다가 그냥 허당을 맞아버린 거야. 그때 내 인기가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은 그때보다 더해요. 어, 그런 사람을 어떻게 건드려 보겠다? 소용없어요.
만들었죠?
네. 보시다시피 저런 진실을 알게 됐을 때, 아, 이 사람이 정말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감탄에 의해서 저 사람을 지지하게 되는 건데, 무슨 종교단체에 빠진 사람들 마냥 이상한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아, 그리고 감옥에서 그렇게 억울하게 옥살이 하고 나서 뭡니까? 지지자들이 보내준 영치금으로 출소하자마자 소아암재단 가서 기부를 했잖아요. 왜 이런 내용에는 방송을 안 해줘? 지금 거대 양당의 이재명, 누굽니까? 윤석열은 군 면제예요. 뭐 이런 사람이 무슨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무슨 국방을, 나라를 지켜. 허경영은 여러분들 일부러 얘기를 안 한다고 합니다. 본인이 군대가 참전했다는 거를 그 두 후보들이 민망할까봐 먼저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저렇게 안철수가 먼저 얘기를 하니 해명만 한 거예요. 해명만. 이천이 년 대선 때 이미 모병제를 얘기했었는데 지금 심상정 모병제 얘기하고 있죠. 모든 공약들이 허경영이 예전에 얘기한 게 지금 현 시세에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이 사람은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거기에 대한 지지를 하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은. 근데 어디다 대고선 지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그래. 이 그것이 알고 싶다, 이 김상중아. 사이비 교주가 대선 후보들 있는 이런 자리에, 아, 나 잡아가십시오, 나 사이비 교주 잡아가십시오 하고 이 자리에 등장을 합니까? 그러니까 걔네들이 얘기하는 상식은 말이 앞뒤가 안 맞아요. 어떤 주장을 하려면 아, 원인이 있어서 결과가 있구나, 이게 나와야 되는데, 허경영이 사이비 교주면 돈을 모았대요. 사이비 교주여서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돈을 모았대. 그럼 그 돈을 가지고 호의호식 해야지. 자, 허경영은 술도 안 하고, 그죠? 담배도 안 해요. 그리고 고기를 안 먹습니다. 채식을 해요. 그죠? 그러면 그 많은 돈을 가지고 뭘 할까? 이, 여기에 대한 결과가 없어요. 그것이 알고 싶다는.
세금 낸 거. 제일 많이 나간 게 세금이야. 그 다음에 선거한 거. 하늘궁 지은 거. 그 다음에 선거한 거. 선거한 게 세 번째야. 하늘궁 짓는 거, 땅 산 게 이게 엄청나잖아. 이거에 다 들어갔지. 그 다음에 선거한 거.
이게 없어.
그 다음에 융자를 받아서 많이 샀으니까 은행 이자 내는 거.
그냥, 그냥 자동차 이거 하나 있더라고요. 롤스로이스 육억짜리.